네, 안녕하세요. 써니퍼니비트니스의 써니입니다. 자, 오늘은 에이핑크의 덤더럼 튜토리얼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맨 처음, 벌스 1 파트입니다. 1절, 사이드 스라이트, and 1, 2, 3, 4, 5, 6, 7, 8. And 제자리에서 힙, 1, 투, 쓰리 앤 포, 파, 식, 세븐 앤 에이트, 원, 투, 쓰리 앤 포, 까, 식, 세븐 앤 에이. 원석에 한번더 갈게요. 슬라이드 앤 원, 투, 쓰리, 포. 파, 식, 세븐, 에이 제자리에서 힙앤 원, 투, 쓰리 앤 포. 싱글, 싱글. 더블 앤 싱글 싱글 더블 싱글 싱글 더블 자 풋보드 전진 갈게요 앤스라이드1 2 3 4 빼고드 5 6앤 제자에서 리 세븐 에앤한번더힙1 2 1 2 3앤4 5 스윙 7 8 1 2 3앤4 5 6 터치 덤더러덤앤 자, 그다음 점프 사이드 점프 갈게요앤1 2 3 4 5 6 7 8발 모으신 다음에 점프. 1 2 세븐 앤에 다시 점에와투리포파식 세븐 에 제대로 팔 모아서 점와투리앤포파식 덤더러덤 오케이 자일절 끝나고 나서는 간주가 나오면 돼요 간주 부분에서는 포워드 투 스텝 갈게요 포워드 앤원투리포 백워드 파 Seven eight and side single single double single single double and 다시 forward two step one two three four backward five six seven eight and side single single double single single double once again 다. 터치, 케 자, 그다음 2절 할게요. f i r s 파트입니다. 에, 풋볼드, 슬라이드, 앤, 와, 투, 리, 1 빼거든, 파, 식, 포지, 세븐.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7 okay. 자, 그다음 코러스 파트입니다. 브로크, 셋 점프. And one, two, And 발 모으신 상태서 점프. And o and four. Jump and one, two, t g 팔 모아서 jump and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n d n down. 여기까지. 자, 그다음 중간에 브릿지 부분이 있어요. 브릿지 파트에서는 바로 옆으로 이동하시면서 put side away, s 팔을 뻗어주세요. 핸즈. 1 2힘무비3 4 다시 풋사이드 5 6힘무비7 4 1 2 3 4 5 6 7 4 1 2 3 4 사이드 5 6 7 4 1 2 3 4 5 6 7 4 1 2 3 4 5 6 7 5 6 7 4원6 7 4 3, 4, 히무빙, 5, 6, 7, 이 브릿지 파트는 이렇게 해주시면, 네, 이렇게 해주시면, 덤덤덤 안무는 끝이 납니다. 네 너무 어려우신 부분은 천천히 속도를 느리게 하셔서 네, 계속 반복적으로 시청해주시면 될것 같아요. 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